아직 아니야.
민호 씨, 아니 머리 색깔 너무 이쁘신 것 같아요. 다가나 축하드려요.
여기 위에 좀 비켜주세요.
민호 씨 여기다 한번, 민호 씨 여기 인사 한번.
대상 축하드려요. 멋지십니다.
돌아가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푹 쉬어요. 고생했으니까. 만난 거 많이 먹고. 회식해야 되겠네.
아.
<laughs> 오늘은 회식?
오늘은 맛있는 거를 먹겠습니다.
뭐 드실 거예요?
저 디저트가 좀 더 땡겨가지고.
달달한 디저트?
네.
앞에 주시.
아무래도 공차?
공차? 어. <laughs> 역시. 광고주가 사랑하시는 분.
그냥 저 다음 주말에 갑니다.
아,
잘 드세요.
네?
잘 드세요.
주세요.
다음에 저희 또 12월 달에 봬요.
아, 12월. 아, 지성이, 아, 네네. 그때도 잘 부탁드립니다.
에이, 한번.
파이팅.
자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들어가세요.
자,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푹 쉬세요. 들어가세요.
저희
멤버분들만 이동하겠습니다. 팬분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